솔비톨은 단맛을 내는 설탕과 유사한 흰색 결정으로 식품 첨가물 중 감미료로 사용되며 식품 첨가제, 습윤제, 치약, 비타민C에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솔비톨은 통상 40% 정도의 포도당 수용액에 레니 니켈을 촉매로 첨가하고 수소압 150kg per 제곱센티미터와 온도 150도에서 격렬하게 섞으면서 반응시켜 제조하며 70% 수용액으로 출하하거나 농축시켜 과립, 분말로 생산합니다. 이러한 솔비톨 제조 방법은 레니 니켈 촉매가 반응 중에 일부 촉매가 파손되어 버리거나 녹아서 솔비톨 제품의 불순물로 함유되기 때문에 정제 시 별도의 촉매 회수 및 파괴된 촉매 제거를 위한 공정이 들어가며 용존된 금속 불순물도 많이 포함되어 정제 공정이 복잡하고 고순도의 솔비톨을 얻기 위해 상대적으로 많은 정제 비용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타이타늄 계통의 표면에다가 nickel oxide를 입히고 그 위에 루테늄을 nanoparticle로 입혀서 촉매 활성을 극대화시킨 그런 촉매가 되겠습니다.
루테늄 촉매를 2나노미터로 잘 분산하여 솔비톨 반응 활성을 극대화하며 fixed bed 반응기를 통하여 연속순환으로 고순도의 솔비톨을 제조하게 됩니다. 제조 원가면과 유틸리티 비용면에서도 원가 절감이 되어 상업적으로 크게 경쟁력이 있는 기술로 Applied Catalysis 저널 등에 기재되어 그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종래 공정에 비해 촉매 가격이 현저히 절감되며 에너지, 원료 비용 등의 제조 비용은 66.2%에서 57.4%로 줄어들고 연속식 반응으로 99% 수율이 가능하며 촉매 재충전이 불필요한 반영구적인 촉매 수명으로 인하여 그 경제적인 파급 효과는 더욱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식품, 위생용품, 비타민C 등에 고루 사용될 만큼 시장성이 큰 제품으로 연속 고순도 솔비톨 제조 기술은 세계 시장의 우위를 선점할 기술로 장기적으로는 세계 시장의 독점도 가능한 탁월한 기술이라 할 수 있습니다.